늘 찬양 최선을 다해 주시는 우리 찬양대원에게 참 감사를 드립니다. 학자들이 재미난 것들을 많이 연구를 하고 또 발표를 합니다. 워더 헤드라고 하는 종교 심리학자가 이런 것을 좀 했어요. 그 사람의 인생을 완전히 농축을 시켜서 하루로다가 봤어요. 하루. 그러면 어린아이가, 갓난아이가 태어나는 것은 몇 시냐? 아침 일곱 시로 봤어요. 한 여섯, 일곱 시간을 잠자는 시간으로 봤고요. 그럼 이십 대가 되면은 몇 시 정도가 되느냐? 오전 열한 시 삼십사 분. 이걸 나눠보니까 그렇다는 거예요. 삼십 세는 오후 한 시 오십일 분. 그럼 사십 세가 되면은 몇 시 정도가 되느냐? 오후 네 시 팔 분. 오십 세는 저녁 여섯 시 이십오 분. 육십 세가 되면은 밤 여덟 시 사십이 분. 칠십 평생을 본 거예요. 칠십오로다가. 그럼 칠십 세로다가 들어가면서는 몇 시가 되느냐? 열한 시. 저녁 열한 시. 열두 시면 이제 땡입니다. 잠자리에 들어가는 열한 시는 죽음의 시간인 영원한 안식을 나타내지요. 지금 여러분의 인생의 시계는 몇 시를 가리키고 있습니까? 아침인가 생각하면서 희망을 가지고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어느덧 불을 꺼야 되는 다섯 시, 여섯 시, 여덟 시, 아홉 시 혹은 열한 시로 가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흘러가는 시간 속에 내가 어찌할 수 없는 것들이 참 많이 있더라고요. 내가 붙잡을 수도 없고 내가 어찌할 수 없는 변화들이 있습니다. 얼굴에 생기는 주름을 피해야 되겠다라고 마사지도 하고 여러 가지 시술도 하고 또 크림도 바르고, 그래서 여러분 얼굴에 주름은 좀 폈습니다. 그러는 사이에 우리는 어느덧 다리에 힘이 빠져갑니다. 얼굴에 화장은 했지만은 여러분 그러는 사이에 어느덧 우리의 등은 굽어져 가고 있는 것. 이것은 내가 어찌할 수 없는 시간 속에서 오는 변화들입니다. 육신만이 그런 게 아닙니다. 희망찬 아침이 있으면 어두운 심판의 밤도 있음을 알아야 됩니다. 새해를 맞이했으면 어느덧 이렇게 우리는 연말을 맞이하는 것. 이건 내가 어찌할 수 없는 부분들이지요. 그래서 어떤 대중가수는 그 누구는 가는 세월 그 누가 잡을 수가 있는가라고 하는 한계를 노래를 했더랬습니다.
헬라어로 시간을 뜻하는 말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물리적인 시간을 크로노스라고 합니다. 동일하게 주어진 시간, 이십사 시간을 다 주어졌습니다. 이 시간은 내가 붙잡지를 못합니다. 아무리 잡으려고 해도 잡을 수가 없는 것이죠. 그냥 흘러갑니다. 뭐 그 시간을 의미 있게 보내건 불평하며 보내건 그냥 흘러가는 물리적인 시간. 연초 됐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또 연말을 맞이했습니다. 물리적인 크로노스의 시간 선상에 있는 겁니다. 여러분 모든 하루 이십사 시간 팔만 육천사백 초의 동일한 시간을 부여받았습니다. 그것을 사용을 하든 사용을 하지 않든 그 시간은 지나갑니다. 그러나 똑같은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주어지고 팔천칠백육십 시간이 주어졌지만은 어떤 사람은 그 시간을 의미 있게 보내고 계획하고 보람있게 그리고 비전을 생각을 하면서 보내는 시간. 똑같은 시간입니다만은 그 시간을 성경에서는 카이로스적 시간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내게 주신 시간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시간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그 시간은 정해진 시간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은 세월을 아끼라, 시간을 아끼라는 거지요. 왜요? 지나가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요한복음 구 장 사 절 이렇게 말하지요. 때가 아직 낮음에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밤이 오리니 그때는 아무도 일할 수가 없다. 하고 싶어도 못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금방 열한 시가 됩니다. 그때가 되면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열정이 사라질 것입니다. 여러분은 힘이 빠질 것입니다. 등이 굽어질 것입니다. 다리도 성치 않을 것입니다. 피부도 노화가 되겠죠. 누군가 그러더군요. 인생 말년에 사람은 세 가지의 공통된 후회를 한다고 말입니다. 첫째는 베풀 걸. 베풀지 못하며 살아왔다. 엉켜지며 살았는데 이게 인생 말년 열한 시 되니까요, 뭐 그렇게 그냥 넉넉하게 가지고 있는 것도 아니에요. 아이, 그럴 줄 알았으면 베풀며 살을 걸. 두 번째, 참을 걸. 그리고 세 번째는 좀 더 맛난 것 먹고 행복하게 살 걸. 이런 후회를 한다고 합니다. 이런 재미있는 책이 있어요. 천국에서 온 첫 번째 전화. 이 책을 썼어요.
그 내용은 뭐냐면은요, 대략 이런 것입니다. 이제 죽었습니다. 죽어서 천국에 가서 봤더니 너무 후회스러운 게 많아요. 그래서 가족들에게, 살아있는 가족들에게 전화를 거는 거예요. 야야야, 너 있을 때 열심히 하고 즐겨라. 뭐 이러한 후회스러움의 이야기를 담아놓은 책입니다. 웃지 못할 이야기가 있죠. 천국에 가면은 사람들이 껄껄껄 하며 다닌다는 것이죠. 후회죠. 좀 더 살아있을 때 봉사할 걸, 좀 더 재미있게 지날 걸, 좀 더 사랑할 걸, 좀 더 가족 중심으로 생활할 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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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 그리고 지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시간은 수십 배 빨리 갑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십이월을 맞이했습니다. 정확하게 올 십오 일 남았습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다. 지금도 오 년 전이네요. 그때 제가 목회를 생각을 하면서, 저는 원래 신학교 때부터 육십오 세에 은퇴를 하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 교회 건강성을 위해서 뭐 원로 목사라든지 이런 모든 것들을 그때부터 이제 생각을 해서 우리 교회에서 실천을 해내고 있는 상황들이죠. 근데 지금도 오 년 전 그 생각을 하며 제가 계획을 하고 당회와 상의를 하고 하는 그때 생각해 보니까 내 목회가 그때 십오 년 남았더라고요. 지금은 십 년 정도 이렇게 남았습니다. 그때 제가 기도하는 마음으로 이런 생각을 했어요. 이제 내 남은 목회가 십오 년, 이 비전을 좀 설계하자. 그래서 그때 설계했던 게 몇 가지가 있습니다. 오 년이 지난 지금에 보면은 된 게 있고 안 된 게 있어요. 개인적인 거 네 가지 정도를 제가 소개할게요. 첫째는요, 예배 설교학 이거 잘 맞춰서 박사학위를 취득하자. 이건 됐어요. 그리고 두 번째, 그때 써놓은 거예요. 지금부터 오 년 전에 책을 다섯 권 쓰자. 아, 근데 써봤더니요, 아, 이게, 이게 힘들어요. 안 되더라고요. 돈이 많이 들어요. 안 돼요. 이거 못했어요. 세 번째, 전문적인 자격증을 취득을 하자. 제가 육십오 세가 되면 은퇴하면 뭘 할까? 그 생각을 하고, 아, 지게차 운전 그 좀 면허증 좀 내가 따볼까? 뭐 별 생각을 다 했어요. 도배사를 좀 할까? 무슨 타일을 까는 것을 자격증을 딸까? 근데 이거는 목회하느라고 바빠서 이거 되지가 않더라고요. 그 네 번째, 그때 써놓은 게 뭐냐면은 월요일에 등산을 열심히 하자.
오 년이 흐른 지금 제가 그것을 펼쳐봤더니 두 가지입니다. 한쪽은 잘한 게 있고요. 또 하나는 좀 후회스러움이 내 안에 밀려오는 거예요. 최근 화제가 되었던 구십오 세 노인의 수기, 일기이죠. 그분이 글을 써서 올렸는데 사람들이 공감을 많이 하는 내용입니다. 들어보실까요? 나는 젊었을 때 정말 열심히 일했습니다. 그 결과 실력을 인정받았고 존경을 받았습니다. 그 덕에 육십오 세 때 당당한 은퇴를 할 수 있었죠. 그런 내가 삼십 년 후인 아흔다섯 살 구십오 세 생일 때 얼마나 후회의 눈물을 흘렸는지 모릅니다. 내 육십오 년의 생애는 자랑스럽고 떳떳했습니다. 이후 삼십 년의 삶은 정말 부끄럽고 후회되고 비통한 삶을 살았습니다. 나는 퇴직 후 이제 다 살았다. 남은 인생 그냥 덤이다라는 생각으로 그냥 고통 없이 죽기만을 기다렸습니다. 근데 금방 안 죽더라는 거예요. 그렇게 삼십 년이 흘렸다는 거예요. 그렇게요. 삼십 년의 시간은 지금 내 나이 구십오 세로 보면 삼분의 일에 해당하는 기간입니다. 만일 내가 퇴직을 할 때 앞으로 삼십 년을 더 살 수 있다고 생각했다면 난 정말 그렇게 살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때 나 스스로가 늙었다고 뭔가를 시작하기엔 늦었다고 생각했던 것이 큰 잘못이었습니다. 나는 지금 아흔다섯 살이지만은 정신이 또렷합니다. 그래서 이런 상태로 나가면은 적어도 십 년 또는 십오 년은 더 살 것 같습니다. 이제 나는 하고 싶었던 어학 공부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그 이유는 단 한 가지, 십 년 후에 맞이했을 그때 아흔다섯 살 때 후회했던 것을 다시 반복하지 않으려고 나는 지금 시작합니다. 이게 공감을 얻었어요, 여러분. 제가 존경하는 우리 교회 원로 장로님들이 계세요. 그 원로 장로님들 보면 연세가 팔십이 다 되셨습니다. 그런데 한 분은 저 강화에서 지금도 양계를 하고 있어요. 제가 아이 그만하세요 장로님, 연로하신데 그만하세요. 그래도요 가보면은 한 번에 칠만 마리 팔만 마리 닭이 들어와요. 제가, 제가 그러면 그럴 때마다 가서 기도합니다. 닭장 앞에서 주여 이 닭이 잘 크도록 해주세요. 심방하고 와요. 그런데 그분은 그 강화에서 그 연세에도 꼬박꼬박 주일에 그 본인의 자리를 지키는 거예요.
제가 그렇게 얘기하죠. 이제 그만하셔도 됩니다, 장로님. 그럼 그분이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목사님, 제가 움직일만 합니다. 내 나이에 이렇게 돈 버는 사람 없습니다. 내가 그래도 십일조도 좀 하고, 아, 그거 얼마나 좋습니까? 그런데 사실 이런 분들이 우리 교회 굉장히 많아요. 우리 연세가 웬만하신 장로님들도요, 할 수만 있으면은 나가서 일하고 외국 나가고 일을 하는 거예요. 본인이 움직일 때. 이게 지혜로운 생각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 다시 한번 우리들에게 경종을 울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잘 들으십시오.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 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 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십오 일 남았어요. 이천십팔 년. 너무 늦었죠? 뭔가 새롭게 시작하기에 아, 뭘 그렇게 하느냐. 그냥 잘하고 내년에 한번 시작해보자. 지혜로운 생각이 아닙니다. 여러분, 하루를 살더라도 하나님이 주신 시간입니다. 한 시간을 살더라도 하나님이 주신 시간, 카이로스적 사고를 가지고 그냥 흘려보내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인생 앞에, 자녀 앞에, 하나님 앞에 부끄럼 없는 일 분 일 초를 살아가야 됩니다. 우리가 잘 아는 러시아의 아주 유명한 도스토옙스키라고 하는 인생은 무엇인가 아주 대작을 남겼죠. 이분이 스물여덟 살 때 그만 정치적인 여러 가지 작용에서 러시아에서 잡혔습니다. 사형 선고를 받았습니다. 기둥을 세 개 묶어놓고 한 기둥에 세 명씩 묶습니다. 세 개가 있는데 거기에 묶였습니다. 이제 그는 총살을 당할 상황에 있습니다. 이십팔 년 동안 자기가 어떻게 살아왔는가? 죽음 앞에서 그는 진실해졌다라고 합니다. 너무 헛되게 살고 함부로 살고, 그래서 자기에게 지금 남은 시간이 얼마나 되는가를 헤아려 봤더니 약 오 분 정도, 오 분 후에는 철커덕 하고 총살을 당할 상황에 있습니다. 오 분을 그럼 내가 어떻게 보내야 될 것인가? 여러분, 이건 실제로 본인이 겪었던 것을 나중에 글로 풀어냈던 거예요. 이 분을 이 주변에 같이 묶여 있었던 사람들하고 작별 인사하자. 왜 한 기둥에 세 명씩 묶여 있었으니까 이 분을 그렇게 소비하기로 했습니다. 이 분은 그동안에 살아오면서 고마웠던 사람, 가족들 떠올리면서 인사하자. 그리고 나머지 일 분은 주변의 환경을 이렇게 돌아보면서 인생을 마무리하자. 그렇게 했습니다.
남은 오 분 동안 옆에 있는 사람과 작별 인사를 이것저것 주고받으면서 당신은 어떻게 죽게 되었습니까? 어쩌고 뭐 하다 보니까 삼 분이 흘러가 버렸어요. 시간이 계획대로 안 됩니다. 그런데 갑자기 무슨 생각이 밀려오느냐? 죽음의 공포. 내가 죽으면 어디로 가지? 나는 그동안 이십팔 년 동안 어떻게 살았지? 나에게 만약 한 번의 기회가 더 주어진다면 나는 이십팔 년 동안 그렇게 허비하면서 살았던 인생 그렇게 살지 않을 거야 라고 하는 후회가 밀려오더랍니다. 그러는 사이에 시간은 흘러갔습니다. 철커덕 방아쇠 이 장전하는 소리가 들립니다. 이제 죽게 되었다라고 하는 그 절박한 순간에 어디서 떠들썩한 소리가 들리더니 저 멀리에서 이제 말을 타고 산 병사가 하얀 손수건을 흔들며 다가오더랍니다. 막 달려오더랍니다. 사형 금지. 멈춰라, 멈춰라는 거예요. 이렇게 영화처럼 이 사람은 살아났습니다. 그러면서 그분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날 이후 나는 마지막 남은 오 분을 생각하면서 평생토록 시간을 금쪽같이 아끼면서 살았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아직 늦은 것이 아닙니다. 칼빈은 이렇게 말합니다. 마귀의 손에서 시간을 찾아 나의 소유로 삼아야 된다. 늘 마귀는 우리에게 시간을 뺏습니다. 후회하도록 만듭니다. 늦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다음으로 미룹니다. 내일로 미룹니다. 제가 목사로서 경험한 참으로 안타까운 이야기를 하나 들려주려고 합니다. 아주 잘 나가던 사십 대 중년 집사님 부부셨습니다. 그분이 건축업을 손을 댄 이후로, 지금부터 이십 년 전이니까요, 아주 승승장구했어요. 막 돈이 막 들어옵니다. 원래 이분이 그랬던 분이 아니에요. 그냥 인테리어 조금 하다가 어떻게 건축업에 손을 댔는데 이게 대박이 막 나기 시작했어요. 굉장히 겸손한 분이었습니다. 돈이 들어오고 주변에 사람이 모입니다. 그리고 이분이 인간성이 좋아요. 그러니까 친구들이 막 꼬이기를 시작했습니다. 부인도 어디 가서 뒤처지지 않을 정도로 모든 것을 차려입고 다녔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인생이 너무 잘 나가다 보니까 사람이 교만해지는 거예요. 늘 저를 보면은 반갑게 악수하고 인사하고 사람들에게 그렇게 겸손했었던 사람이 이제 돈이 들어오니까 고개가 뻣뻣해집니다. 바쁘다는 핑계로 저와 함께 신입부를 그때 했었어요. 이분이 안내를 했었거든요. 인사 잘하고, 아 그런데 신입부를, 아 목사님 제가 바빠서 못하겠다. 부인은 성가대를 했습니다. 아, 성가대를 안 하더라고요. 너무 바쁜 거예요.
주변에 가자는 데도 많고 하자는 것도 많고 하고 싶은 것도 많고 뭐 인생을 즐긴다는데 누가 뭐라고 하겠습니까? 그러다가 여러분 그게 순서입니다. 주일을 점점점 빠지기 시작을 합니다. 한 달에 두 번 나오고 한 달에 한 번 나오고 두 달에 한 번 나오고 점점 점점 빠져가는 거예요. 저와 참 친했어요. 그날, 그런 날이 영원할 것처럼 이렇게 지나더라고요. 제가 찾아가서 권면, 권면, 권면을 했죠. 집사님, 돈도 좋고 사람 좋고 사업 좋고 다 잘 되는 거 좋습니다. 어, 그러면서 즐겁게 행복하게 살아가는 거 참 좋습니다. 그런데 집사님, 우리가 해야 될 건 해야 됩니다. 신입부 다시 하시고요. 그 부인 집사님에게는 성가대 다시 하시고요. 이분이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그때 저에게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목사님, 제가 다 할 겁니다. 그런데 십 년만 기다려주세요. 십 년 동안 자기는 있는 돈 한번 마음껏 벌어보고 싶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본인이 지금 잘 나갈 때 십 년 동안 그냥 이 잘 나가는 승승장구하는 게 계속될 것처럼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시간 함부로 사용하고 건강 함부로 사용하고 돈 함부로 사용하고 그렇게 되더라고요, 여러분. 돈 있으니까요, 사람도 함부로 사용하더라고요. 전에는 저하고 짜장면, 짬뽕 같이 먹을 때는 얼마나 그냥 그 즐겁게 했는지 몰라요. 너무 맛있었어요. 그런데 사업하고 돈 잘 버니까 제가 못 가봤던 무슨 한식, 정식집 반찬이 사오십까지는. 야, 근데 불편해서 못 먹겠어요. 된장국에 그냥 밥 말아 먹고 나오는 거예요. 제가요. 안 돼요. 그렇게 저에게 이야기하고 난 후 일 년이 채 안 되던 어느 날 이렇게 들려오는 소식이 병원에 입원했다. 몇 달 동안 안 나오더라고요, 교회를요. 심방을 해줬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달려갔죠. 그런데 제가 그 병문안을, 병, 그 침상 문을 딱 열고요. 병실 문을 열고 이렇게 딱 가보니까 나는 임신부가 있는 줄 알았어요. 그 이렇게 누워 있는데요. 다 걷어붙이고 혼니불 같은 거를 이렇게 덮어놨는데 배가 볼록 튀어나왔어요. 나는 만삭이 된 여인이 있는가 봤더니 안에 복수가 이렇게 찬 거예요. 꽉 찼어요. 숨어. 목사님이라 소리도 못합니다. 얼굴은 노랗게 됐습니다. 부인은 옆에서 울고 있습니다. 위암 말기 그 암이 퍼져서 퍼져서 대장까지 다 가버린 거예요.
칼빈이 말한 것처럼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과 기회, 여러분 마귀에게 빼앗긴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다시 한번 들으시기 바랍니다. 시간 아끼시고 물질 아끼시고 건강 아끼십시오. 하나님의 부르심에 미루지 마십시오. 지금 있는 그 건강, 그 물질 영원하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본문은 우리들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라. 십팔 절 주, 주의 뜻이 나옵니다. 술 취하지 말라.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뭐 술 한 잔 먹고 그게 아니라요. 여러분, 이 뜻은 세상에 취하지 말라는 거예요. 물질에 취하지 말고 세상 향락에 취해서 내 건강, 내 시간, 내 사명 다 빼앗기지 말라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함을 받으라는 것은 여러분 다시 한번 주님이 주신 시간, 사명 생각하며 살아가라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묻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몇 시를 달려가고 있습니까? 늦었다고요? 팔십이라고요? 들어보실까요? 미국의 삼십구 대 대통령 지미 카터의 이야기는 제가 한두 번쯤 여러분에게 했습니다. 지금 구십사, 땅콩 농장 했었죠. 대통령 때 인기 최고로 없었습니다. 다시 대통령 재임을 하다가 레이건 대통령이 떨어졌습니다. 쫓겨났습니다. 그런데 그가 퇴임을 하고 대통령을 끝나고 난 그 다음에 그의 인생은 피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대통령 때 못했던 그런 부분을 끝나고 나서 자기에게 있는 건강, 자기에게 있는 인맥, 그리고 물질을 사용을 하면서 가난한 사람들을 체계적으로 돕기 시작합니다. 해비타트라고 하는 집짓기 운동에 들어가서 망치를 붙잡고 다니며 세계 곳곳에 집을 지어줍니다. 이천이 년 대통령 때도 못 받았던 노벨 평화상을 받습니다. 어느 큰 쇼에서 사회자가 이 대통령에게, 노인이죠 이제는 전 대통령이죠, 물었습니다. 당신의 인생에 있어서 황금기는 언제였습니까? 권력 있을 때, 대통령 때, 그때 아닙니까? 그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바로 지금입니다. 망치 붙잡고 가난한 사람들을 도와주고 하는 지금, 나는 가장 시간을, 가장 기회를 잘 사용하는 인생의 황금기입니다. 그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의 책 후회가 꿈을 대신할 때 인생은 늙어간다. 후회하지 말라는 거지요. 다시 꿈꾸라는 거지요. 사람들은 흔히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그때 이렇게 했더라면 내 인생이 더 풍족했을 걸, 걸, 걸. 여러분, 이 설교 듣는 즉시 그거 치워버리세요. 젊은 시절에 내가 좀 더 노력했더라면 내가 더, 좀 더 풍요한 인생을 살았을 걸. 그 지나간 거 어떻게 하겠습니까? 지금 다시 하면 돼요. 저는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성경에 갈렙이라고 하는 인물이 겹쳐져 오더군요. 성경은 그의 나이를 팔십오 세, 여러분 지금 여든 살 넘으셨으면 그래도 좀 뭐 건강하시고 그랬는데 옛날로 거슬러 올라갈수록요 평균 나이가 사오십도 안 돼요. 그의 나이를 팔십오 세. 그런데 그가 말하는 단어를 한번 살펴보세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오히려 나는 강건하다. 나의 힘이 그때나 지금이나 똑같다. 싸움에나 출애굽에나 감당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이 산지를 내게 주시옵소서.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은 내가 그들을 이길 것입니다. 여러분, 팔십오 세 먹은 노인이 하는 소리일까요? 아니에요. 나이는 물리적인 것뿐입니다. 그것에 지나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 정확하게 십오 일 남은 이천십팔 년 요때 늦었다, 안 된다, 아, 그냥 흘려보내고 다음에 하자. 여러분, 내년에도 똑같습니다. 지금 여기에서 이 산지를 내게 주시옵소서, 이런 꿈을 꾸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늦었다고, 나이가 드셨다고 아닙니다. 다시 한번 시간 아끼시고 세월 아끼고 건강 아끼셔서 남은 시간 다 알차게 보내세요. 마귀의 손에서 시간을 찾아 나의 소유로 삼아야 된다. 이 교훈처럼 하나님이 주신 정해진 카이로스적 시간, 그 안에요 의미 있게 보람 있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이 말씀 같이 읽고 마칠까요? 앞에 나옵니다. 시작. 우리에게 우리 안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의 마음을 얻게 하소서. 하나님 아버지, 늘 반복되어지는 시간인 것 같지만은 한번 지나가면 오지 않는 시간입니다. 연초에 시작했는데 잡을 수 없듯이 연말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그냥 다른 사람 흘러가는 시간처럼 똑같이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똑같은 시간 주어진다 할지라도 의미 있게 보람 있게 비전을 가지고 꿈을 꾸며 무엇인가 목표를 가지며 살아가는 우리 하나님 믿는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좀 안 됐습니다. 좀 계획대로 미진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남은 이천십팔 년 십오 일 그냥 그런 대로 마무리하고 내가 내년에 다시 시작해야지, 그게 아니라 하루가 남았더라도 한 시간이 남았더라도 늘 최선을 다하는 하나님 앞에서 정정당당하고 정직한 진실한 우리 성도들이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